저 빼고 가면 어떡해요?
아니 어디 갔어? 어딨어?
아빠, 저 여기 있어요.
에 빨리 타, 타, 빨리 타, 타,
아빠!
아야야야야야야야.
좋아, 너지?
티비.
내주잼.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우리는 뚜아 뚜지예요.
자, 저는 뚜빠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로블록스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엄청
로블록스를 아빠한테 가르쳐주려고 해요.
저희가 원래 저는 로블록스 안 하려고 했는데요. 우리 뚜아뚜지가 하도 며칠 동안 계속 저만 보면 아빠 로블록스 알려줄게, 로블록스 좀 해, 로블록스 알려줄게, 자기들이 무슨 전문가인 마냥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한번 로블록스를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 아니 그 전에 앞서 한 가지 공지사항을 드리자면 어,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 어.
아, 나는 게임 안 하는데 왜 게임 영상이 올라오지? 이렇게 할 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어, 그래서 제가 자, 뚜빠의 게임 채널을 이번 주, 아니다, 이번 주래. 이번 달 안에 오픈할 겁니다.
와!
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준비 중이고, 그래서 게임 영상은 그쪽에서 할 수 있도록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직 이름을 못 지었어요. 뚜빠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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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채널 이름 뭘로 할까요? 여러분들 많이 아이디어 좀 부탁드릴게요.
뚜빠의 게임, 게임 채널.
<laughs> 그건 너무 단순하지 않아? 어? 그래서 저는 게임, 게임을 너무 좋아하는 편이라 일단 오늘도 로블록스를 한번 애들한테 배워볼 거예요.
뚜빠의 게임.
왜냐면 제가 아는 게 없어요. 로블록스는 무슨 게임인지 전에 커뮤니티를 통해서 물어봤지만 이게 댓글을 보고 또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응.
야, 여러분들이 뚜뚜 언니들이 입양하세요를 그렇게 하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로블록스 입양하세요가 게임 이름인 줄 알았는데 게임 이름이 아니라 그, 미, 그 안에 있는, 그 안에 있는 무수히 많은 미니게임 중에 하나가 입양하세요인 것 같아요.
저 입양하세요 알아요. 저 입양하세요 알아요. 이거예요, 이거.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누르면 돼요?
네. 이거 누르면 한번 이, 이 랩을 한번 들어갑니다.
네, 그럼 들어가 볼게요.
이게 꾸밀 수 있거든요.
꾸밀 수 있어요?
네, 아빠도 멋있게 한번 꾸며봐요.
근데 왜 소리가 안 나죠? 아, 나네.
아빠, 저 씻고 싶어요.
어, 됐어. 나 이걸로 했어. 어떻게 해, 그럼 이제?
이제 이거 누르고 이거 X 누르면 그거 나가.
어. 어, 된 거야, 이제? 이제 움직이는 거야?
어, 어,
이제 이게, 이게 입양하세요야? 지금 나는 집에 있어요.
어,
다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집을 꾸밀 수 있어요. 이게 우리 집인 거야?
어.
집에서 나갈게.
어, 아빠, 아빠, 오빠 뛰어.
뭐야, 이건 또.
아빠! <laughs> 아빠! 나도 액세서리 좀 꾸며야겠다.
아니, 여기 봐봐, 얘들아.
응.
입양하세요가 꼭 껴안고 싶은 고양이, 폭신한 강아지를 입양할 준비가 되었나요?
응. 응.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뭐야?
아빠, 나 퍼레이드 한 적 있어.
얘들아, 이거, 이거 방향키대로 가래.
어? 어, 나 방향키가 없는데?
이거대로 가래. 이거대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나 방향키가 없어.
나 한번 가볼게. 여기로 들어가래. 들어갔어. 오케이. 보육원! 나 보육원에 왔어. 이곳에서 펫과 가족을 입양할 수 있대. 좋아요. 뭐, 뭐야, 화살표대로 가볼게요, 일단. 펫, 펫 쪽으로 가볼게요.
나는 고양이 좋아해.
어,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 응? 어머나.
뭐야. 이거 한글, 한글 안 나오나, 이거? 잘 돌봐주세요. 현금 받기. 돈을 왜 주세요? 이십 달러를 획득했다. 만나자. 나 여기야.
어.
어.
아빠!
어딨어? 아, 드디어! 만났다!
아빠, 아빠 있어. 아빠, 아빠 있어봐.
어.
빵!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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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엎디도 그래!
어부, 어부발지롱, 어부발지롱.
<laughs> 어부바! 어부바! <laughs> 야, 이렇게 어부바에서 뭐 하는 게임인데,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거?
그냥 돌아다녀?
어. 그냥 막 산책도 시키고 막 살 수도 있고 막 밥 먹을 수도 있고 막 잘 수도 있고 막 그러지.
그래?
아빠! 제가 갈게요. 아빠 여기 유모차도 있죠.
어. 유모차도 있어?
어.
유모차 어딨어?
네. 유모차 탈 수 있어.
어? <laughs> 지금, 지금 뚜지를 태웠습니다, 지금.
<laughs>
뚜지를 태웠어요.
아빠 저도 갈게요.
너도 빨리 와. 여기서 기다릴게.
나 그래도 어부 말 거야. 아빠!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지럽지? 어지럽지?
아빠!
어지럽지? 어지럽지?
아빠!
어지럽지?
나 가고 있잖아.
어, 뚜아다!
아빠!
뚜아다! <laughs> 야, 한 명은 유모차, 한 명은 업혔어. 얘들아, 어지럽지? 너네 어지럽게, 어지럽게 해줄게. 백팔십 도로 돌아버려.
야, 근데 내 캐릭터 진짜 내 머리 같지?
어, 어지럽지롱?
난, 난 진짜 내 머리 같지?
자, 이제 한번 뚜아뚜지를 업고서 한번 가볼게요.
아빠 저 두고 가면 어떡해요?
아이, 어딨어? 아이, 아이, 떨어졌니? 다시 타렴. <laughs> 자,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우리 마을인데요. 자, 이게, 아이, 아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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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빨리 타!
내가 어머.
자, 우리 가족이에요, 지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여기 뭐가 있을까요? 병원? 병원을 한번 가볼까요? 너네 어디 아프니?
병, 병원은 황금 사과가 있어요. 황금 사과가 있어요.
자, 병원에 들어왔고요.
감기 걸렸어요.
감기 걸렸어요? 의사 선생님 어디 계세요?
네.
의사 선생님!
그래서 수아 목도리.
병원에 잘 있어요. 오케이, 들어가 볼게요.
아빠, 아빠, 저 빼고 가면 어떡해요?
아니, 어디 갔어? 어디 있어?
아빠, 저 여기 있어요.
에, 빨리 타, 타, 빨리 타, 타,
아빠!
아야야야야야야야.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빨리, 빨리 타렴.
아빠, 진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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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병원에 의사 선생님이 안 계시는데요. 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이런 거에 빵 터지는구나, 애들은. 자, 이제 와요. 의사 선생님한테. 의사 선생님!
아빠! 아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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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야, 길 잃어버리면 안 돼. 내리면 안 돼.
아빠 반했어. 아빠, 황금사과 먹.
어, 어, 치유의 사과. 오케이. 우와.
와, 아빠, 아빠 도망가.
가야지.
뭐야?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얻어지는 거야?
아빠, 누가 도망갔어.
어? 뚜아야, 이렇게 하면 얻어지는 거야? 이거 끝, 누르면?
어.
오케이. 아이고, 앉아서 치료하기. 어, 뚜지. 오케이. 어, 치료하고 있어요. 지금 아파요. 어, 뚜지 치료하고 있어요, 지금. 어이구, 지금 치료 중입니다. 뚜지. 뚜지 어디가 아팠어요?
난 도망가야지. 나 도망가야지.
야, 뚜지야. 우리 뚜아 잡으러 가자, 이거 치료하고.
빨리 도망가야지.
아, 건강해졌어. 좋아요. 자.
나 자전거 타고 도망가야지. 아빠, 나 자전거 타고 도망갈게. 안녕. 아빠, 거기 왜 앉아?
이거 어떻게 일어나?
점프해. 이거?
아, 오케이. 하나씩 배워가는 거지, 뭐.
아빠, 안녕.
자, 치료도 했으니까, 자, 뚜아 잡으러 가.
아빠, 뚜아 도망갔어.
뚜아 잡으러, 뚜아 잡으러 가겠습니다.
음, 뚜아가 도망가.
뚜아 잡으러 가자! 이거 왜, 얘들아, 야, 야, 근데 이거 왜 사과 들고 있는 거야?
어? 그거 먹어야 돼.
이거 왜 사과를.
이거? 먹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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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빠, 아빠!
아, <laughs> 뚜아다! 좋아요.
아빠, 빨리 오.
좋아요. 픽업! <laughs> 한 명은 업고, 한 명은 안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어부바하고 있거든요. 아빠, 나 아빠가 안아주니까 조금 잘게요.
단단단단단단단단단. 네, 알겠습니다.
저도 좀, 저도 핫도그 먹고 좀 잘게요.
주무세요. 자, 주택 쪽으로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냠냠냠냠.
쭉, 쭉, 쭉.
암냠냠냠냠. 암냠냠냠냠.
<laughs> 왜?
아빠, 나 두고 가면 어떡해?
미안해. 자, 아무튼 로블록스는 이렇게 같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마을에서 이렇게 지내는 게임인 거야?
거야. 응. 응.
재밌네. 근데 아빠, 어, 아빠 해보고 싶은 거 하나 또 있어.
아빠, 나 잘 거야. 뭔데?
점프해서 깨는 맵 같은 거.
어, 그래?
어.
그거 있는데.
알려줘. 자, 이거 뭐예요? 나 어떻게 가요?
엄마, 아빠, 빨리 일로 와.
나 따라갈게요. 어, 나, 나 놓고 가지 마.
이, 일로 떨어지면 안 돼?
아이, 떨어졌어, 뚜지.
<laughs> 아하. 거기가 바로 점프랩이, 거기가 바로 점프랩입니다.
이거 뭐야?
아, 뭐 밟고 가, 다 가면 돼.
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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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빠, 나 보고 따라와.
뚜지만 따라가야 되겠다. 슉.
이거는 그냥 가면 어? 돼. 어?
뭐, 이거 그냥 밟아도 돼?
어.
뭐야, 이거? 에이, 뭐야? <laughs> 슉, 슉, 슉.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슉,
점프해서 가는 거지.
슉, 슉.
네, 그냥 가, 빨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뚜아는 같이 가야지. 야, 혼자 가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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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개인 풀하는 거야, 지금. 어? 아빠 데려가. 그 다음에, 빨간색, 그 다음에, 노란색.
빨간색. 그리고 노란색. 아, 아니야.
아, 야! 이 녀석아!
야, 아빠, 그리고 초록색이야.
아, 야, 어.
초록색, 파란색, 초록색, 빨간색.
어, 어, 뚜지.
아빠,
그래, 같이 가자, 뚜지야.
나를 따라오라.
슉! 아!
아빠, 내가 지금 일 등으로 달리고 있어. 아닌데, 내가 일 등인데?
야, 이거 너, 저, 야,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다 깨셨나요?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요, 이거?
어? 뚜뚜 가족 여러분들은 로블록스 안 해.
뭐? <laughs> 엄청 많이 하죠? 니네가 몰라서 그래. 이거 뚜뚜가족 여러분들이 알려줘서 설치한 거야, 바보들아. 야, 로블록스 안에 미, 미니맵 많아서 재밌는 거 많겠다잉.
응.
그지?
그래, 엄청 재밌는 거 많아.
야, 이거 나도 좀 해봐야 되겠는데요?
막 경찰 랩도 있고, 막 고양이 강아지 잡는 랩도 있고, 막 엄청 재밌어.
안 돼! 그냥 랩이 아니고 맵 아니야, 맵.
어. 네?
자, 여러분!
네?
자, 오늘 이렇게 뚜아뚜지에게 로블록스 배웠는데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재밌는 것 같은데? 어?
네. 네.
<laughs> 자, 우리 뚜아뚜지 가족 여러분들도 로블록스 많이 하시죠?
<laughs> 네.
갖고 있는 꿀팁 같은 거 댓글로 많이 참고해주세요.
네.
제가 많이 참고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자, 저희는 그럼 입양하세요 하러 가보게, 가볼게요. 여러분들, 즐겨 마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아빠, 빨리 들어와.
알겠습니다.